안녕하세요. 박진경코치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반대구보로 원 그리기, 원 돌면서 플라잉체인지 하기로 플라잉체인지 심화 교육 영상입니다. 이 말은 제가 직접 훈련시키고 있는 더러브렛으로 이보답보까지 성공한 적은 있지만 아직 정확한 다리 신호로 flying change를 하는 것은 완벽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flying change를 배운 말에게 반대구보로 원을 돌게 하는 것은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. 가끔 저희는 말들에게 말도 안 되는 일을 시키곤 하죠. 특히 반대 bending을 하지 않고 안쪽 bending을 한 상태로 한다면 더더욱 말입니다. 왜냐하면 flying change를 배운 지 얼마 안 된 말들은 높은 확률로 bending이 바뀌면 다리를 바꿔야 하는 줄 알기 때문입니다. 그런 말로 반대구보로 원을 돌 경우 말은 왠지 다리를 바꿔야 할 것 같은 상황에서 다리를 바꾸지 않으면 날아올 제재 때문에 혼란을 느끼며 flying change를 해버릴 것입니다. 이 훈련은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만들기 위한 심화 훈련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bending만 바뀌면 다리를 바꾸는 답보가 마장마술에서 제일 안 좋은 답보입니다. 점핑에서는 좋을 수도 있겠지만요. 마장마술에서는 오직 기승자가 원할 때만 말이 동작을 실시해야 합니다. 그래서 마장마술 훈련에서는 사실 뭔가 새로운 기술을 가르치는 것보다 그것을 못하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도 합니다. 말이 혼자 알아서 한다고 좋아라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말이 어떤 특정한 행동을 기대했을 때 내가 정확한 신호를 주지 않으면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, 이것이 마장마술 훈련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. 여러분들 이미 아시는 바깥다리만 스위치해주면 쉽게 연속 답보를 해주는 warmblood들은 외국에서 모두 이런 일련의 훈련 과정들을 이미 거치고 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훈련을 통해 안쪽 bending을 하고도 반대구보 유지하기, 바깥쪽 bending을 하고도 정구보 유지하기 등을 숙달할 수 있으며, 이로써 말이 답보라는 것에 대해 bending에 집착하기보다는 기승자의 바깥다리 신호와 골반의 움직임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. 나레이션 처음으로 달아봤는데 원 모양이 되게 마음에 안 드네요. 이렇게 반대구보로 가다가 정구보로 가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십 미터 원을 똑바로 그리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만약 이걸 이십 미터 원을 똑바로 그리면서 해낸다면 정말 퀄리티가 올라가겠네요. 감사합니다.